어머나, 이렇게 땅콩처럼 생겼어요. 근데 여기 지금 알이 씨앗이래. 알이 여기 안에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가을꽃 해국이 드디어 한 송이가 피었습니다. 자, 첫 번째 해국 첫 번째 꽃 한 송이가 이렇게 피었습니다. 예쁘지요? 연보라색으로 아주 예쁩니다. 지금 이제 이쪽에 꽃망울들이 다 맺혔어요. 이렇게 여기 보시면 이 안에 이렇게 꽃망울들이 지금 다 맺혔거든요. 근데 또 금방 또 이런 일 저런 일 하다가 보면 또 금방 꽃들이 여기저기 피어날 거예요. 안녕하세요. 지윤타샤TV입니다. 오늘 택배가 왔습니다. 요거는 저의 구독자이시기도 하고 먼저 번에 저한테 노은주름하고 은배추하고 나눔을 주셨던 야생화 1번지님께서 요즘에 화초 판매를 시작을 하셨어요. 그래갖고 제가 저에게 없는 아이들을 한 세 가지를 주문을 했답니다. 근데 꽃이 아주 이쁜 요거는 핑크 자이언트. 얘가 크로커스예요. 핑크색인데 예쁘더라고요. 저희 집에는 보라색만 있어요. 그래서 요거 핑크 자이언트 요게 20개였나 그래요. 한번 알을 볼까요? 요렇게. 크로커스 알은 원래 좀 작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생겼습니다. 핑크 크로커스. 제가 꽃사진은 이미지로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이 아이는 핑크 자이언트 히노부사? 아, 이름이 저는 또 지금 제가 구매한 아이들의 이름이 생소해요. 근데 <laughs> 너무 이뻐서 얘가 실라 종류 같기도 하고 실라 종류 같아요. 그런데 지금 이름하고 요것만 봐갖고 흰색 꽃인지 뭔지 잘 모르겠네. 그리고 요거하고 또 요 아이는 알리움. 알리움인데 우리 왜 커다란 공처럼 공처럼 꽃이 피는 게 아니고요. 요거는 그냥 꽃이 굉장히 다복하게 피는, 어머나, 씨앗이 땅콩 같아. 어머나, 이렇게 땅콩처럼 생겼어요. 근데 여기 지금 알이 씨앗이래. 알이 여기 안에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요거는 두 개, 이렇게 막 알이 붙어 있는 거네요. 요거는 꽃이 핑크색인데, 진한 핑크색인데 꽃이 일반 화초꽃처럼 생겨서 알리움처럼 그렇게 부추꽃처럼 생기지 않았어요. 굉장히 꽃이 많더라고요. 아주 다닥다닥 붙어서. 그래서 요거를 구입을 했고, 또 이 아이는 리바노리카. 얘는 기억이 지금 잘 안 나. 이름하고 이것만 봐서는. <laughs> 제가 꽃 사진을 찾아보면 아, 얘 그럴 거예요 아마. 얘가 22번. 22번. 제가 세 가지를 주문했는데 왜 봉지가 네 개지? 얘는 좀 알이 좀 크네요. 이 정도. 이렇게 생겼고, 하나, 둘, 세 개. 8번. 제가 8번 핑크 자이언트. 8번. 8번이 두 개. 20번, 22번, 8번, 20번, 22번 이렇게 세 개씩 샀는데 한 봉지가 더 온 것 같은데요. 그리고 요거는, 이거는 또 뭘까요? 포트인데, 어머나, 요 포트는 1차 판매를 처음 시작하실 때 1차 판매에서 구매하시는 분들께 나눔을 해주신다고 한 황칠나무예요. 그런데 저는 1차에 구매한 게 아니고 2차에 구매를 한 건데, 1차에서는 이제 좀 구매를 해주고 싶었는데 마땅한 게 없었어요. 분재식이고 실내에 키우는 것들이 많아서. 그런데 이 아이를 또 이렇게 나눔을 해주셨네요. 여기 황칠나무랍니다. 황칠나무. 길이는 한 60cm, 60cm 정도 되고, 이렇게 이파리가, 황칠나무 이파리가 이렇게 생겼답니다. 황칠나무가 여기서 월동을 할까요?
월동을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월동 여부를 알아보고 땅에다 심든가 화분에다 심든가 해야 되겠습니다. 황칠나무가 이게 약으로 쓰는 거 약용나무예요. 저희 정원에는 지금 약용나무가 하나, 둘, 셋, 마가목하고 개복숭아하고 접골목 나무가 있답니다. 그런데 여기 황칠나무가 하나가 더 추가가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저쪽에 새집 옆에 있는 나무가 마가목나무, 그리고 여기 나팔꽃 있는 쪽이 개복숭아, 그리고 여기 칸나 옆에 있는 요 나무가 접골목나무랍니다. 요거는 뼈 부러지면 뼈를 붙여주는 그런 나무예요. 그러니까 요렇게 약용나무가 있고요. 거기에 황칠나무가 추가가 되겠네요. 자, 이상 야생화 1번지님에서 구입한 구근들, 추식 구근들 요렇게 언박싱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야생화 1번지님 그 유튜버에 들어가셔서 여기 구매 하시는 거를 한번 봐보세요. 그래서 필요한 게 있으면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